네, 이른바 도내 빅3로 불리는 춘천, 원주, 강릉 지역의 기초단체장 선거 소식 보고 왔습니다. 치열한 다자구도가 예상되는데 이번엔 나머지 15개 시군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양당 대결로 좁혀진 상황입니다. 화천, 평창, 인제와 횡성 등 4곳은 4년 전과 똑같은 후보들이 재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이 춘천과 원주 등 14개 경선 지역의 기초단체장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춘천을 제외한 도내 17곳의 기초단체장 여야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무소속 후보가 출사표를 던진 속초와 철원, 양구와 영월 등을 제외하면 대다수 지역이 양당 대결로 치러집니다. 특히 지난 선거와 같은 후보들이 맞붙는 곳도 4곳이나 됩니다. 화천에선 민주당 김세훈 예비후보와 현역인 국민의힘 최문순 예비후보가, 횡성에선 현역인 민주당 장신상 예비후보와 국민의힘 김명기 후보 간 재대결이 결정됐습니다. 인제군에선 현 군수인 민주당 최상기 예비후보와 국민의힘 이순선 예비후보가 무려 4번째 맞대결을 펼칩니다. 지난 2018년 지방선거에서 24표 차이로 당락이 갈렸던 평창군수 선거도 민주당 한왕기, 국민의힘 심재국 후보 간 재대결이 진행됩니다. 남은 변수는 경선 탈락자들의 무소속 출마 여부인데 현재까진 국민의힘에서 컷오프된 후보자들의 무소속 출마 결정이 많은 모습입니다. 동해시장 후보 경선에서 탈락한 심상화 현 도의원과 영월군수 후보 경선에서 배제된 박선규 전 군수가 국민의힘 탈당 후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어 김진기 속초시장 예비후보도 일반 여론조사를 통한 재경선을 요구하며 공천 결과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반면 현역 단체장들이 대거 연임 도전에 나서는 민주당은 공천에서 탈락한 이정훈 삼척시장 예비후보가 경선 재심을 청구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탄핵 정국 속에서 치러진 4년 전 지방선거에서 도내 18곳의 기초단체장 선거 중 11곳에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반면 지난 대선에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도내 18개 지역 모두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이번 지방선거 결과에 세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